안녕하세요 여러분, 너구리 인사드립니다. 다가오는 일월 칠일 목요일 시즌 파이브의 컨텐츠들이 순차적으로 업데이트된다고 합니다. 예헤이! 이번 시즌 파이브의 컨셉은 노르테오인데요. 우주 테마의 마이룸, 그리고 새로운 카트와 컨텐츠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중 소과금 친구가 주목하는 요소가 있다면 역시나 시즌 패스가 아닐까 한데요. 두탁. 이번 시즌 파이브 시즌 패스의 대장 카트인 블랙페이라는 드리프트 칠백육십, 가속 칠백칠십이, 커브 칠백구십사, 가속시간 칠백사십오, 게이지속도 팔백이십육의 평범한 카트일 것으로 보입니다.
아이고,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럼 시작하지.
하지만 시즌 패스에는 건전지 K코인, 온갖 재화들이 싹싹 다 모여있는 거 알고 계시죠? 이왕 과금을 한다면 시즌 패스는 무조건 지르는 게 이득이라는 점 절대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 시즌 패스 어떻게 공짜로 얻느냐? 그거 알려드리려고 왔어. 공짜 어딨어? 땅을 파도 십 원 하나 안 나오는 세상에 라고 하신다면 아니야, 공짜 있어. 너구리가 진짜 드릴 예정이거든요. 어떻게? 우선 하나, 너구리 채널 구독 알람 설정하기. 둘, 이 영상에 댓글로 아무 말 적기. 이것만 만족해 주신다면 당분간은 너구리가 자주자주 여러 영상을 통해 기프카 당첨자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너구리 알지? 준다면 무조건 주거든. 이번에 기프카 많이 뿌릴 거니까 구독 알람 설정 꼭꼭 해놓으세요. 시즌패스의 주인공은 누구? 댓글 고고싱.